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수은입니다. 여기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비가 오고 있어요. 그래서 앞에 산에는 비구름으로 <laughs> 이렇게 다 뒤덮여 있습니다. 이야, 안개가 피어서 이렇게 가리고 있습니다. 야, 비가 지금 많이 왔다가 또 조금씩 내리다가 많이 왔다가 조금씩 내리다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야, 이 비가 내리고 나면 이제 저희도 영하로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는 12월 1일쯤 되니까 영하 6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. 이야, 어쩌면 좋나. <laughs> 비가 이제 많이 옵니다. 비가 오고 나면 많이 추울 것 같습니다. 이제 꿀벌들은 이제 어느 정도 다 정리를 했는데, 이야, 그러게요. 바람이 불고 비가 떨어지고 이제 겨울이 온다는 소리가 들리고, 다들 김장은 하셨나요? <laughs> 배추도 뽑아야 되고 또 김장도 해야 되고 바쁜데. <laughs> 아이고, 어제 시래기를 걷어야지 했는데 안 걷어서 저기 마르고 있어요, 저쪽에. 아이고야, 저 한켠에서 <laughs> 어쩌노. <laughs> 아이고야, 비 맞아가지고는 이 비가 끝나고 나면 저 친구도 막 다시 또 마르고 나면 좀 낫지 않을까요? 저 상태도 걷으면 또 약간 그래서 놔둘라고요. 그냥 <laughs> 놔둘라고요. 야, 그렇습니다. 다들 <laughs> 감기 조심하시고요. 요새 날씨가 그래서 건강 챙기면서 따뜻한 차 한잔 드세요. 다들 안녕. 오늘 같은 날은 불 때 가지고는 뜨끈뜨끈하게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. 지금 고구마 튀김 하려고요. 아이들한테, 아이들 오기 전에 이제 고구마 튀김 좀 해놨다가, 남편은 지금 김치 부침개를 해달라고 하는데 그것도 조금 하고 아이들 고구마 튀김도 좀 해주려고요. 그럼 모두들 안녕.